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의 말씀으로 오늘을 시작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3장 2절 말씀입니다. 표준 새번역입니다. 그때 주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와 그의 땅을 너의 손에 넘겼으니 전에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 왕 시혼을 무찌른 것처럼 그를 무찔러라 하셨다. 본문 말씀은 바산왕 옥이 자기 군대를 거느리고 이스라엘을 맞아 싸우려고 에드레이로 나온 상황입니다. 이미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고요. 전쟁의 승패가 바산왕 옥의 군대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말하고 계십니다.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와 그의 땅을 너의 손에 넘겼으니. 이 말씀이 전쟁의 승패에 대한 결과인 것입니다. 누가 바산왕 옥과 싸우겠다고 말씀하신 것인가요? 신명기 3장 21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때 내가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너는 주 너희의 하나님이 이 두 아모리 왕에게 어떻게 하였는가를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 주께서는 네가 지나가는 모든 나라에서도 이와 같이 하실 것이다. 주 너희 하나님은 너를 대신하여 싸우실 것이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능력이 실제함을 경험했습니다. 두 아모리 왕을 통해서요. 바산왕 옥과 시혼입니다. 왜 아모리인가요? 하나님은 어떤 약속을 하셨는데요? 창세기 15장 16절입니다. 너의 자손은 사대째가 되어서야 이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 아모리의 사람들의 죄가 아직 벌을 받을 만큼 이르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이 하신 말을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은 분명한 이유를 가지고 움직이십니다. 이스라엘에게 아모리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모리의 죄가 간영하여 그것을 하나님이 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 할 일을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와 그의 땅을 너의 손에 넘겼으니 전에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 왕을 무찌른 것처럼 그를 무찔러라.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억하시는 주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주님이 기억하심을 압니다.
죄가 계속 자라나는 아모리 사람처럼 살아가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닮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사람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오늘도 한 걸음을 걸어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